오늘은 벡터의 외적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적을 배우기 전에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적 간단하게 복습하고 갈게요. 어, A 벡터와 B 벡터가 있습니다. 근데 A 벡터는 에이엑스, 에이와이로 표시되고요. B 벡터는 비엑스, 비와이로 표시됩니다. 이 두 개의 벡터를 이제 내적을 하면 내적은 도트로 표시한다고 했죠. 그래서 A 벡터, 도트 B 벡터로 표시하면 A와 B의 같은 방향의 것을 곱해주고요. 에이와이, 비와이 같은 방향의 것을 곱해주고 서로 더하면 그 값을 알 수 있다고 했죠. 이것은 A 벡터의 절대값 곱하기 B 벡터의 절대값, 그리고 A 벡터와 B 벡터가 이루는 각으로 코사인 세타를 구한 값을 곱한 것으로 내적을 구한다고 했습니다. 요거는 벡터와 벡터를 곱하고 스칼라로 결과값을 구하는 것을 내적이라고 했지요. 오늘 배울 외적은 벡터의 곱셈으로, 예, 내적도 이제 벡터의 곱이에요. 근데 외적은 벡터의 곱셈으로 그 결과값이 벡터가 되는 연산을 외적이라고 합니다. 내적은 그 결과값이 스칼라가 됐죠. 그래서 이게 내적과 외적의 다른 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외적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외적은 스칼라와 달리 곱셈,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연산의 곱셈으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A 벡터와 B 벡터를 외적하면 결과값이 벡터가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벡터 값이 나오는 것을 외적이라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X 방향으로의 A 벡터가 있고요. Y 방향으로의 B 벡터가 있습니다. 이 A 벡터와 B 벡터를 외적하면 C 벡터라는 새로운 벡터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전기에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냐면 어떤 전자가 X 방향으로 요 A만큼의 힘을 가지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방향과 크기가 있기 때문에 벡터죠. 그런데 요 Y 방향으로 B만큼의 힘을 가했어요. 그럼 이때 이 전자가 받은 힘은 Z 방향으로 C 벡터만큼의 힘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 상황을 우리가 배우는 전기에 좀 더 자세하게 적용시키면 전개의 방향이 Y 방향이고 이때 어떤 이렇게 막대가 있습니다. 도체가 있어요. 이 도체 안에 전자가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이 도체는 Z 방향으로 C 벡터만큼의 힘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자는 이쪽으로 진행하지만 이 도체는 위로 힘을 받아서 위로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현상을 전기에서 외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기에서 벡터의 외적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는 거 간단한 거 하나 해보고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공간에 자계가 B 벡터가 가리치는 방향과 크기의 값을 이렇게 갖고 있고요. 여기에 이런 막대가 있습니다. 이 막대는 A 벡터의 값만큼의 전자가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때 이 막대가 받는 힘을 구해라. 즉 C 벡터의 크기와 방향을 구해라. 이런 문제는 행렬을 이용해서 풀게 되는데요. 자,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잘 보세요. A 벡터는 X 방향으로 이만큼, 그리고 Y 방향으로 일만큼 이렇게 이동하는 벡터가 되겠죠. 이 Z 값은 영이기 때문에 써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B 벡터는 X, Y, Z니까 Y 방향으로 삼만큼, Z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는 벡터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개의 벡터를 이제 외적을 하면 받는 힘을 알 수가 있겠죠. 외적을 하면 행렬로 계산이 되는데요. 행렬 계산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선 방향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값부터 그 방향의 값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요 순서가 중요해요. X 방향으로는 이만큼, Y 방향으로는 일만큼, Z 방향은 없으니까 영. 그리고 B 벡터 X 방향 없으니까 영, Y 방향으로 삼만큼, Z 방향으로 이만큼 이 행렬을 계산해 줍니다. 행렬을 계산할 때 이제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그 값을 구하는데, 자, 잘 보세요. 우선 X 방향의 값을 구할게요. 우선 이 방향으로 두 개의 숫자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일과 이를 곱해주면 이지요. 그리고 이 방향을 곱해준 값을 빼줍니다. 삼과 영을 곱하면 영이죠. 이렇게 계산을 해주고 방향은 X 방향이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Y 방향 구해야 되겠죠. Y 방향은 이 숫자를 여기다 이렇게 옮겨요. 이와 영. 좀 전에 X 방향을 구한 것과 똑같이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럼 플러스 영과 영을 곱해주니까 영이고요. 마이너스 이쪽 방향으로 곱해준 값, 마이너스 이와 이를 곱해서 사가 되겠고 방향은 Y 방향이 되겠죠. 이번에 Z 방향은 Z를 옮깁니다. Z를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요. 그럼 얘와 얘를 곱해요. 그러면 이, 삼은 육이 되겠죠. 얘와 얘를 곱합니다. 그럼 일과 영을 곱하면 영. 방향은 Z 방향. 그래서 얘를 이제 정리하면 이에서 영을 빼면 이엑스, 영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사와이, 육에서 영을 빼면 플러스 육제트가 되겠죠. 이것이 바로 방향과 크기를 나타내는 벡터가 되겠습니다. X는 이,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사네요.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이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예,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 방향에서 Z가 육, Z가 육이면 한 이쯤 되겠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서 A 벡터와 B 벡터를 외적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벡터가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예요. 이게 뭐라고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도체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도체가 받는 힘은 이쪽 방향으로 이만큼의 힘을 받아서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한다는 얘기예요. 외적은 좀 공간적인 개념이 있어야 이해하기가 좀 쉬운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이해하기 힘드시다면 이번 강의에서는 요 행렬 계산하는 방법 요것만 숙지해 두시고요. 외적은 벡터의 곱으로 그 결과가 벡터가 나온다는 것, 이것만이라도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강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취득의 지름길, 전취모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